<laughs> 예. 그 아주 저 좋은 질문인데 <clears throat> 잘 아시다시피 이십 세기는 보수와 진보 대결이었습니다. 그러나 소련의 패망으로 어, 이제 세계는 보수와 진보 대결 시대는 끝났습니다. 그리고 유럽에를 가더라도 과거 보수정당, 과거 진보정당이 전부 다 중도정당을 표방합니다. 이번에 영국을 보더라도 토니 블레어가 사회정책은 노동당 정책하면서 경제정책은 대처 정책을 받았습니다. 미국에서는 김 의원께서는 더 잘 아시지만 이번에 클린턴이 에, 정, 이, 저, 사회적 정책은 역시 민주당 정책하면서 경제정책은 레이가니즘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지금 중도 통합을 모두 해가는 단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당은 중도 정당으로서 표방을 하고 있고 중산층과 서민의 당을 표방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가져온 것하고 좀 변화가 없지만 다만 강조된 점이 있으면 새로운 시대에 적응하기 위해서 이십일 세기 무한 경쟁에 적응하기 위해서 말하자면 어, 그, 시장 경제, 어, 이런 그 시장 경제. 그러나 어, 중소기업이라든가 국민, 서민들이라든가 이런 사람의 권익을 지키는 시장 경제로서 제가 민주적 시장 경제라고도 하는데 그런 방향으로 하고 있어서 어, 시대의 변화에 적응은 하고 있지만 어, 근본은 변한 것이 없습니다.
그렇다면은 마치.